자, 이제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은 오늘은 이제 브러쉬를 잔뜩 배웠으니까 브러쉬를 실질적으로 쓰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근데 별거 없어요. 자, 그래가지고 브러쉬를 쓸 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아이콘을 그려보는 걸 통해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방패 아이콘 그려보는 걸로 해볼게요. 방패. 방패 아이콘을 그리는데 필화부 끄고 크기 영역 설정을 위해 가지고 선택 영역을 빠르게 설정하고 이렇게 조금 요렇게 돼야 되겠죠. 네. 방패 모양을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막 만렙 방패 뭐 이런 거 말고 좀 간단하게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방패를 그린다 치면은 처음엔 나무 방패로 한번 시작해볼까? 자, 색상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일단은 선택 영역으로 영역을 잡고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외곽을 다듬어 가지고 조금 캐주얼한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완전 실사 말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잡아주고 조금 까주고 됐죠? 조금 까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구분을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요 위에다가는 나무를 먼저 그려가지고 해줄 거고 락을 걸어서 밖으로 안 나가도록. 그 다음에 이제 쭉쭉 그려봅시다. 컬러가 좀 이렇게 요쯤? 좋아요. 쭉쭉쭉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컬러를 여기로 잡는다 치면은 그러면 그림자 쓸 때 보통 학생들한테 얘기하면 그림자 어떻게 해야 되겠냐 라고 하면은 네 여기요 라고 하면서 여기를 잡습니다. 우리 앞으로 그림자 잡을 때 그렇게 잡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자, 그림자는 색상이 변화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은 색을 쓰면 안 돼요. 왜? 이게 같은 색을 써서 그림자를 넣을 경우에 그림이 엄청나게 탁하게 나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야, 여기 그림자가 탁한 것 같은데 왜 이럴까? 그럼 저도 몰라요. 그러면 선생님도 나도 모르는데 이러고 서로 모르는 채로 왜 이러지? 이러고 작업이 안 되겠죠, 그럼. 그죠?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칠할 때 그림자 색을 어떻게 결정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간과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림자를 선택할 때는 뭐라 그랬죠? 얘를 색상 자체를 바꿔서 그림자를 선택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색상이 변화가 돼야 돼요. 그게 왜 색상 변화가 일어나는 거냐면 이게 일종의 사람의 뇌리에 각인되어 있는 그런 착시 현상 때문인데, 우리가 대기 중에 보면은 대기가 언제나 같은 색을 띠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럼 무슨 색을 띠고 있냐면 파랗거나 뻘겋거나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런 모든 것들은 색이 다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가 라고 하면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럼 어느 식이냐? 조금 형광등 같은 데 들어가면, 그런 데 들어가면 이제 느낌이 전혀 달라져요. 백열등 밑에 있을 때, 그때는 흰색, 검은색으로 칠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진을 좀 찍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백열등 밑에서 사진 찍으면 어떻게 돼요? 사진 영 이상하고 정말 사진빨 안 받고 내가 아닌 것 같고 이상하죠. 그러면 조명을 어떻게 해야 되나? 조명을 굉장히 신경 써서 조명 잘 받는 곳으로 이동한 뒤 그 다음에 사진을 다시 보정도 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조명을 찾아 이동하는 과정이 여러분들이 이제 요 그림자 선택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과 맞물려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뭇결을 먼저 슥슥슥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나뭇결이 두껍고 얇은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더 두껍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간단하게 이제 밑바탕이 이렇게 빠르게 됐어요. 간단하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나무 판 부분을 조금 더 느낌이 살 수 있도록 색깔을 조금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줄까? 조금? 요쯤으로 섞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색깔을 살짝 블렌딩을 해주자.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특징이 되어지는 2차 그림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색을 좀 더 진하게 들어가서 이 부분이 이제 디테일이 들어가는 실제로 이미지에서 선 느낌을 잡아주는 곳이 될 거예요. 아, 여기가 파여 있다. 아, 여기는 나뭇결에 의해서 나뉘어 있다. 이런 걸 볼 수 있도록 이런 거를 칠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렇게 두면은 방패가 너무 쉽게 부셔질 것 같으니까 바깥쪽으로 금속 테두리를 둘러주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 누르고 레이어를 클릭하면 여기가 영역이 생기죠. 이렇게 영역이 생길 때 우리가 금속색을 고를 거를 선택을 해주고 빠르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외곽 쪽으로 이렇게 위쪽, 위쪽, 아래쪽, 아래쪽 이렇게 넣어보자. 자, 그리고 이제 금속 표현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좋으냐면, 금속을 할 때는 자, 이렇게 레이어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작업을 진행을 했죠. 이렇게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좀 크게 바꿔봅시다. 자, 이렇게 따로 했죠. 이렇게 따로 했으면 이걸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락이 걸려 있는 상태로 우리가 여기를 따로 골라서 이런 식으로 반절을 좀 빠르게 컬러 느낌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하면 이거보다 더 밝은 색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빠르게 그라데이션이 잡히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이쪽에서 이렇게 온 다음에 이쪽에는 어두운 느낌을 가져가면 되겠죠. 그러면 어두운 색깔로 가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빠르게 잡히죠, 되게. 이 식으로 선택을 통해 가지고 빠른 작업 진행이 가능하도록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그림 그릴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 맞다. 이거 선택은 어떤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냐면, 에이, 너무 넣었는데? 응, 됐다. 선택은 어떤 식으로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냐면, 올가미 툴 있죠? 올가미 툴에서 그냥 드로잉 하면은 이렇게 흩어집니다. 근데 내가 이거를 직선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Alt를 누른 상태로 올가미 툴을 누르다가 띄면은 이렇게 직선으로 그릴 수 있어요. 다각형. 그다음 올가미 툴을 또 띄면 선택이 되고요. 옆에 추가로 선택할 때는 Shift를 누른 상태로 올가미 툴을 활성화시켰다가 이 상태로 Alt를 누르면 다시 다각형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빠른 선택해서 작업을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 색보다 더 밝은 색, 맨 위니까 더 밝은 색으로 이런 식으로 칠해주면 이렇게 더 밝은 색으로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속이잖아요. 금속 테를 둘렀잖아. 이제 이거를 이대로 두는 게 아니라 조금 깎아줍니다. 그대로 두면 조금 너무 어색하니까 샥샥샥 해가지고 기스가 조금 있다 뭐 이런 거 넣어줍시다. 이렇게. 이 끝부분도 조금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넣어주면 됩니다. 끝에도 잘 꺾여 있다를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꺾어줍니다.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선으로 딱딱 끊어지는 느낌 나면 어색한 느낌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터치가 조금 필요한 부분이에요, 이런 데들이. 근데 물론 색칠하고 뭐 그라데이션 넣고 이럴 때는 빠르게 영역 선택해가지고 쫙쫙 그려내는 게 작업은 빨리 되니까 이제 시원시원한 것 같지만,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좀 이런 게 필요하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라이팅 느낌을 조금 넣어줄게요. 그림자를 여기 넣을 때는 컨트롤 누르고 선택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 위에 그림자를 넣을 때는 밑에 선택 영역이 있기 때문에 Alt를 누르고 종속을 시켜준 뒤 이 위쪽에서 그림자 색을 선택하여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너무 진하게 넣었다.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싹 넣어주면 얘네가 두께가 살짝 있어가지고 좀 더 입체감이 살도록 되죠. 그리고 이제 덩어리감을 좀 더 내주기 위해서 이쪽을 갈라줄 건데, 갈라주고 지워주고, 너무 팍팍 지워. 살짝만 빼주고 살짝만 넣어주고, 이쪽을 좀 더 밝게 해줄 거라면 밝은 색을 골라서 라이트 느낌을 넣어주고, 이거는 선택해서 가는 거야. 그리고 선택 영역이 칼처럼 딱 끊어지면 어색해 보일 수 있으니까 선택 영역을 부드럽게 하고 싶다. Shift F6번을 누르면 선택 영역을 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넣으면 좀 더 덜 어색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더 방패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를 위해서 이런 거 좀 넣어 봅시다. 장식 같은 거죠. 못 같은 거 봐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이거보다 좀 더 어둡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나중에 이제 어떻게 포장할 거냐면은, 게임에 들어갈 때는 일반적으로 이런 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자, 이거를 원본을 따로 복사를 해두고, 원본은 크기 유지를 위해서 해둬야 되니까 얘는 컨트롤 E를 눌러서 하나의 이걸로 합쳐줍니다. 더블 클릭해서 스트로크를 주변에 둘러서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게임에 들어갈 때 느낌에 맞도록 넣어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요게 밝기가 전체적인 느낌이 이제 우리 게임과 맞아야 된다. 이렇게 하려면 이게 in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아웃으로. 자, 이거를 여기다가 조정 레이어를 통해서 조정 레이어의 레벨을 통해서 레벨을 여기다가만 적용하도록 해주고, 요 레벨 속성을 바꿔서 밝기를 좀 더 밝게 하거나 어둡게 하거나 맞춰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캐주얼 게임에서 보는 방패 아이콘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가지고 오늘 과제를 낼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는데, 꼭 방패를 해야 된다? 아닙니다. 검을 해도 되고요, 물약해도 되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퀄리티는 이 정도까지는 나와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